안녕하십니까, 황규철 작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운명은 대부분 정해져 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소주제로는요, 노력해 본 사람은 안다, 팔자 바꾸는게 얼마나 힘든지를 입니다. 영상 제목하고 반대되는 이야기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운명은 대부분 정해져 있지만은 운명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제목으로 어그로를 끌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요, 정해진 운명대로, 기존에 살던 운명대로 그냥 그렇게 흘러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수레바퀴 돌아가는 것처럼 그냥 그냥 흘러가는 겁니다. 명리학에서 말하는 사주팔자대로 비슷하게 통계적으로 흘러갑니다. 그래서 제가 운명이 대부분 정해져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윤회를 믿는다면 전생이라는 것에 있어서 전생의 업이 현생의 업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이해하실 겁니다. 속된 말로요, 전생에 나라를 구하거나 조상이 나라를 구한 적이 있으면요, 설렁설렁 평균 이상만 노력해도요, 그런 사람은요, 결과가 좋습니다. 반면에 조상덕이 거의 없거나 전생에 자기가 지은 업이나 덕이 부족한 분들은요, 부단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최소 남들 하는 노력에 열 배 이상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죠? 두 배, 세 배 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열 배요? 열 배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고 그러니까 그냥 포기하고 체념하고 그냥 그냥 그렇게 수레바퀴 돌아가는 것처럼 그냥 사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말 그대로 자기 자신이 사주팔자에 나타난 그런 사주대로 그렇게 대부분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전생에 덕을 많이 못 산 사람은요, 현생에서 아무리 노력해도요, 전생에 나라를 구한 사람 따라가기가 힘듭니다.
노력해 본 사람은 압니다. 팔자 고치기가 얼마나 힘든지요. 예전에 제가 자격증 하나 공부하는데요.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 자격증, 별거 아닌 자격증 합격하고서요, 치아 윗니가 하나가 죽어가지고 치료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격증 하나를 시험 봐가지고 합격을 했는데 그 이후에 대상포진이 걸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와, 정말 인생을 바꾸는 게, 팔자를 바꾸는 게 쉽지 않구나. 그런 거를 제가 이십 대 때 느낀 적이 있습니다. 결혼 일주일 남겨놓고요, 장염에 걸렸어요. 그래서 집에서 일주일 동안 누워 있다가 결혼식장에 겨우 들어갔습니다. 결혼식장에도 못 들어가는지 알았습니다. 주변에서 황규철 작가는 결혼하기가 참 쉽지 않은 그런 운명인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실제로도 제가 뒤돌아서 보니까 제가 결혼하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저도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운이 좋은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부단히 노력은 상당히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십 대, 삼십 대를 돌아보면요, 맥이 딱딱딱 끊기고 막 그런 적이 많았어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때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항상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더 노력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했습니다. 그때 가서 생각해 보니까 그런 행위가 불교에서 말하는 업장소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요, 지금은 하는 일이 그럭저럭 잘 됩니다. 옛날에 하던 노력의 반, 그 반의 반의 노력을 해도 하는 일이요, 잘 풀립니다. 주변에서 저를 봤을 때 참 여유 있게 산다고 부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를 십 대 때부터 삼십 대 때까지 제 고생한 그런 거를 보신 분이라면은 그런 얘기를 못 하겠죠. 팔자 고치기가요, 얼마나 힘든지 제가 몸소 체험해 봤습니다. 지금도 진행형입니다. 아이엔지예요. 여러분, 팔자 고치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쉽지 않습니다. 웬만큼 노력해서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것만 알고 계시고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됩니다. 쉬운 방법은 있습니다. 그게 쉬운 방법이라고 표현하기가 좀 그런데 종교에 귀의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자기가 마음가짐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불교에서 염불을 독송하고 그러죠. 계속적으로 금강경도 독송하고 각종 경전을 막 독송을 하고 그러거든요. 그렇게 하면서요, 업장소멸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팔자가 바뀌어요. 백일 기도, 천일 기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자기의 인생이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바라밀 수행이라고 있습니다. 그런 거를 해가지고 인생을 바꾸는 거죠. 그래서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운명대로 가야 되는데 육바라밀 수행을 하거나 염불을 하거나 그러면은요, 이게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거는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독교에서 기도를 많이 하는 거죠. 성경도 많이 보고요. 성경 말씀대로, 더 정확히 얘기하면 하나님 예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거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생각하고 도와주려고 그러고 말 한마디를 해도 따뜻하게 하고 남들 보든 안 보든 하나님이 본다고 생각하고 수신하는 거죠. 그런 마음으로, 수행자의 마음으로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러면요, 인생이 바뀝니다. 운명이 바뀌고 팔자가 바뀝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이 절에 보면요, 내게 부르짖으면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다. 그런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면요, 기도는 쌓입니다. 그 기도가 헛된 게 아니거든요. 모든 종교에서 자기가 하는 기도는요, 쌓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요, 운명이 바뀔 수밖에 없고 팔자가 바뀔 수밖에 없는 겁니다. 종교를 통해서, 수행을 통해서 운명을, 팔자를 좀 더 쉽게 바꿀 수는 있습니다. 저도 수십 년 종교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요 정도까지 온 거예요. 앞으로는 더 잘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런저런 선행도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남들 보든 안 보든 바르게 살려고 노력해서 그런지 그래도 하는 일이 어느 정도 노력을 하면은 조금씩 조금씩 풀립니다. 그래도 힘들어요. 여러분들도 그런 걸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종교 생활 자체가요, 이게 마라톤입니다. 단기적으로 볼 그런 건 아니고요. 한번 그렇게 생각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뭐 특정 종교를 말씀드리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자기가 마음 편하고 이제 그런 종교, 그런 종교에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운명을 바꾸려면 적극적으로 노력하십시오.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하죠. 그리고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합니다. 자기가 노력을 해야 돼요. 수동적이 되면 안 됩니다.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과정이 힘들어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대부분 운명은 정해져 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정말로 인생이요, 운명이 대부분 노력하지 않고 체념하면 이렇게 이렇게 그냥 흘러갑니다. 노력해 본 사람은 압니다. 그렇지만은 혼신의 노력을 하고 적극적으로 자기의 운명, 사주팔자를 바꾸려고 노력을 하면요, 바뀝니다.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인생, 운명, 여러분들이 마음먹은 대로 생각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도가 되시고 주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